창세기 삼십삼 장. 야곱이 눈을 들어 보았더니 보라, 에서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오는지라. 야곱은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며 여종과 그들의 자식들을 맨 앞에 두고 레아와 그녀 자식들은 그 뒤에, 그리고 라헬과 요셉을 맨 뒤에 두더라. 그는 그들을 앞서 나가서 자기 형에게 가까이 갈 때까지 땅에 일곱 번 절하니라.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만나 얼싸안고 그의 목에 마주대며 입맞추고 그들이 울더라. 에서가 눈을 들어 여인들과 아이들을 보고 말하기를 너와 함께한 저들이 누구냐 하니 그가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형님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이니이다 하니 그때의 몸종들이 자기 자식들과 함께 가까이 나와 절하더라. 레아도 자기 자식들과 가까이 나와서 절하고 뒤에 요셉과 라헬도 가까이 나와 절하더라. 에서가 말하기를 네가 만난 이 모든 떼는 무슨 뜻이냐 하니 그가 말하기를 이것들은 내 주 면전에서 은혜를 얻고자 함이니이다 하니 에서가 말하기를 내 아우야, 나는 네게 있는 것으로 충분하니 네 소유는 네가 가지라 하더라. 야곱이 말하기를 아니니이다. 이제 내가 형님 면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며 간구하오니 내 손에서 선물을 받으소서. 이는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우니 마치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형님께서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베푸시니 나도 충분하니이다. 내가 간구하오니 형님께 드리는 나의 축복을 받으소서 하고 그에게 강권하니 그가 받으니라. 에서가 말하기를 우리가 길을 떠나가자. 내가 네 앞서 가리라 하니 야곱이 그에게 말하기를 내 주 께서 아시거니와 내 자식들은 허약하고 내게 있는 양떼들과 소떼들은 새끼를 배었으니 만일 사람이 하루만 그들을 과도히 몰면 모든 떼가 죽으리이다. 내가 간구하오니 내 주께서는 주의 종을 앞서 가소서. 나는 내 앞에 가는 가축과 자식들이 견딜 수 있는 대로 천천히 인도하여 세일로 가서 내 주께로 가리이다 하더라. 에서가 말하기를 내가 이제 내게 딸린 사람들 중 몇 명을 내게 남겨두리라 하니 그가 말하기를 무슨 필요가 있나이까. 나로 내 주의 면전에서 은혜를 얻게 하소서 하더라. 그러므로 에서는 그날 세일을 향하여 그의 뒤를 돌이키더라. 야곱은 숙곳으로 여행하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가축을 위하여 우리를 만들더라. 그러므로 그것의 이름을 숙곳이라 부르니라. 야곱이 파단 아람으로부터 가서 가나안 땅에 있는 세겜 성의 살렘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다 장막을 쳤더라. 그가 자기가 장막을 친 들의 일부를 세겜의 아비 하모르 자식들의 손에서 돈 일백 개로 샀으며 거기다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 하였더라. 아멘.